아 근데 나 솔직히 이제 조금 벽을 느끼고 있어. 나만 그래? 진짜 나는 약간 이 뭐야 팔 다시 십사거든 나는?
음.
난 표우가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는 거야. 아니 십 일까지 어떻게 갔지? <laughs> 알려줘.
제가 방법 알려드릴게요. 그건 바로 아...
안녕 얘들아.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오늘 저희 AFK 아레나 두 번째인데요.
응?
맞아요.
어떻게 그동안 좀 키웠어요?
아, 그럼요.
아니요.
아,
아니, 저는 많이 못 켜왔어요.
아 진짜 많이 못 키웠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너도 들었어 표우야?
왜죠? 저 들었죠.
<laughs>
아, 이게 무슨 일인가요?
아니 저희 길드 딱 들어가면 우리 길드에 딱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가 딱 눈에 보이거든요.
그쵸, 그쵸.
한번 봐볼까요?
좋아요. 어디 한번 봐볼까요?
다들?
와 표우 십일 스테이지 뭐야?
음. 저 지금 장난 아니라니까요?
우와, 십일 스테이지?
하이요는 삼, 삼, 삼 스테이지 뭐예요 이거?
삼 다시 이십구?
안 한 수준인데요 하이요, 하이요씨?
지금부터 하겠습니다.
아 개웃기네.
아니, 이번에 엄청 예쁜 캐릭터가 나왔잖아요.
그쵸.
맞아요.
우리가 오늘 이거 프로모션을 하게 된 이유이기도 하고
음?
맞아요, 여기.
이미 저는 뽑았어요. 뽑았나요?
네, 저도 뽑았어요.
그럼요. 어디 보자.
저는 현질로, 현질로 승, 너무 예쁘다.
짜잔.
아 나 근데 에밀리아가 너무 내 스타일이에요.
어.
만두머리잖아 만두머리.
만두요? 저거 자세히 보면 꽃이에요.
응. 아! 나 만두인 줄 알았는데?
꽃이야, 장미꽃.
그쵸? 근데 그렇게 보여요.
장미꽃이야, 저거.
맞아.
그랬구나. 와씨 속았다.
음.
뭐 어쨌든 아 근데 나 솔직히 이제 조금 벽을 느끼고 있어.
아,
나만 그래?
와, 진짜 올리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이제 스테이지가 거듭될수록 올리는 게 너무 힘들어요.
아,
진짜 나는 약간 이 뭐야 팔 다시 십사거든 나는?
음.
난 표우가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는 거야. 아니 십 일까지 어떻게 갔지? <laughs> 알려줘.
제가 방법 알려드릴게요. 그건 바로 지갑에 있습니다.
지, 지갑이요?
네.
근데 저는 진짜 현질 안 하고 그냥 주는 재화 모았어요. 심지어 다이아도.
사실 재화만으로도.
나도 많이 모았어. 이거 현질 안 했는데 벌써 다이아 만 사천오백오십사 개.
응.
저 미안하지만 삼 스테이지는 조금 빠져줄래?
근데 중간중간, 네?
<laughs> 삼 스테이지.
아니, 저는 근데, 어, 그러니까 삼 스테이지밖에 안 갔는데도 이렇게 많이 재화를 준다니까요?
근데 맞아요.
아니 삼 스테이지는 우리 집 고양이가 가도 깬다니까 그거는.
죄송한데, 하나나님 그럼 지금 몇 개 있으신데요?
다이아요?
네.
이만 팔천삼백육십육 개 있는데요 저.
오, 그럼 표우는?
와. 저는 오천칠백 개가 있는데 네, 다 써서 그래요, 저는.
그치 표현 다 썼지.
<laughs>
일단 우리 길드가 보면 우리 문제가 있어요.
네?
칠십 명까지 받기로 하고 벌써 칠십 명 명단을 받았는데 아직도 삼십오 명밖에 못 들어온다는 거죠.
네, 뭐,
아, 이게 등급 올리는 게 너무 빡세더라고요.
근데 이게, 이게 생각보다 등급, 어, 그러니까 등급 올리기가 조금 빡센가요?
어, 많이 빡센데요 이게.
네.
한 사람당 백 포인트밖에 못 넣었는데 만 칠천오백을 올려야 다섯 명을 또 받을 수 있어요.
음, 음.
아, 그렇구나.
아 진짜 이게
그래서 올리기가 너무 힘듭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더 분발하도록 할게요.
아 사실 뭐 근데 백 포인트 하나로 그럴 정도긴 안, 아니긴 해요.
그쵸?
네.
음. 근데 이제 다른 사람은 안 채우면 바로 강퇴다.
아니, 근데 저 오늘은, 오늘은 그 일 일 캐스터를 해가지고 제가 백 포인트 넣어놨거든요?
개웃겨.
혹시 안 하신 분들은 없겠죠?
네. 늘 우리 이호님 어제 한 번 안 하시고 지금까지 안 하신 분은 없네요.
에이, 설마요?
아.
그러게요.
네. 다 하셨어요.
아, 이거, 이거 하루라도 안 하면 눈치 보여서 이게 여기 있을 수가 없네.
<laughs>
아니. <laughs>
아, 십 분만 쓰면은 되는데.
진짜 십 분도 안 걸려 이거 하는 거.
아, 그럼 맞아요,
진짜.
진짜.
맞아요.
인정하시죠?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인정합니다.
보다.
아니 근데 나는 아직 이거 잘 몰라서 그러는데 내가 지금
네.
네.
데이먼을 백까지 키웠거든.
응.
네.
거기 진급을 해야 된대.
네.
응.
근데 없어. 뭐가 없어.
오십까지 나올까?
대성당에 아무것도 안 뜨는데 이건 데이먼이랑 같은 카드가 있어야지 그러는 건가?
아, 맞아요, 맞아요. 그 진급하려면 같은 애가 있어야 돼요.
음음, 맞아요.
그래서 뽑으셔야 돼요.
진급에도 같은 캐릭터를 넣는 게 있고 같은 등급이랑 같은 이거 뭐라 해야죠? 이거를 뭐라고 하더라? 그 같은 등급.
응. 속성, 속성.
그쵸. 같은 속성!
같은 속성인 애,
속성.
아,
애를 해.
아, 속성.
너무 가려운 부분 긁어줘서 고마워요. 아, 진짜 너무 궁 너무 모르겠는
네네.
귀여워.
거예요. 아, 미치는 줄 알았어요.
<laughs> 개웃기네.
같은 속성에 같은 등급 애들을 넣어서 진급시키는 것도 있어서 그런 식으로 업그레이드를 하더라고요.
아. 아, 그럼 저처럼 이렇게 어 진짜 할 수 있어요 벌써?
네, 이렇게 말이죠. 제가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렇게. 저 영혼, 어, 네, 네, 네. 영혼 결합 중. 오!
뽑기를 하셔야죠.
아, 나는 뽑기로 안 뽑혀서 그렇구나.
어.
아, 그래서 저는 오늘 뽑기하는 시간을
아, 이게 진급 아니야?
네.
좀 가질까 하는데
서로 뽑기나 해보죠, 일단.
좋아요.
하나씩 뽑아볼까? 같이 해볼까요 우리?
뽑아볼까요, 그러면?
뽑아보자.
누구의 스택을 가장 많이 빨아먹을지 모르겠지만 해보시죠.
어, 먼저 해봐. 나는 너네 거 보고 할게.
그럼 나 해볼게. 자, 봅니다. 이거 맞죠? 소환 곱하기 십 이거. 로잔?
어, 뭐야.
어, 두 개나?
로안, 로안 떴어요.
어, 뭐야, 뭐야.
로안.
뭐죠?
로젤린 어떤데? 야,
아니, 뭐야,
세 개?
그레줄 떴다 미친.
뭐.
우와!
그레줄이 진짜 좋은 캐릭이라고 그러거든요.
야, 개쩐다.
아니, 뭐야.
어.
아니, 운 뭐야.
근데 저 궁금한 게 이 일 레벨 애들 다 어떻게 없앨 수 있어요?
네. 그 대성당에서 진급을 빠른 진급, 그쵸?
빠른 진급. 근데 그거 말고도 가는 것도 있던데?
근데 가는 것보다 저거를 해서 이제 올려주는 거예요.
네.
저 친구들을 진급 재료로 쓰는 거예요.
음.
응, 강한 애들을 저 친구들로 이제 진급시켜서 더 강한 영웅을 만드는 거죠.
오.
아, 어, 진짜 똑똑 똑순이. 똑똑똑똑똑 똑순이.
<laughs> 그렇습니다.
어,
난 여기까지.
오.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 나도 세 개 떠라. 나 다섯 개 떠줘. 아, 이거 보라카드 뽑아.
자, 뭐야?
공짜로 하나 뽑아요? 저 뽑아볼게요.
어.
제발 좋은 거. 확인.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좋은 친구!
뭔데? 뭔데? 어? 뭐야? 그레줄.
어,
와, 와,
그레줄 좋대.
그레줄이 좋은 친구예요. 어, 좋은 친구예요.
좋아요.
오, 나이스.
저도 쓰고 있는데 아주 밥값을 잘하는 친구예요.
네.
어?
어, 나왔다!
아, 개웃기네.
어, 뭐야.
나왔어?
뭔가요?
미샤카, 로안, 브루투스.
와, 이거
저는 끝났어요.
다음 표 얼마나 할 수 있나?
아씨, 어, 더 질러야 되나?
저는 근데 한 두 번밖에 못 뽑기 때문에 빠르게 한번 뽑아볼게요.
아, 이거 너무 너무 웃기네.
그럼 가보도록 할게요. 빠르게 슈.
슛.
슛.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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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내가 진짜 잘 떴네. 노란색이 뭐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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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좋은 거야?
응, 응, 안 나와.
제발 제발
아!
응, 안 나와.
제발 제발. 응, 조졌어.
응, 너도 안 나와.
응,
아!
응, 조졌어.
조졌어.
저한테 진짜 딱 한 번
응,
조졌어.
남았거든요.
조졌어.
아, 여러분 진짜 딱 한 번 남았거든요. 안 조졌어요. 저 믿을게요. 저 세 개 나옵니다. 나옵니다.
응, 아니야. 안 나와. 응, 안 나와.
<laughs> 아, 언니 세 개
아, 아, 아. 아!
응, 응, 안 나와.
떴잖아요.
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어, 나왔어, 나왔어.
뭔데 뭔데 뭔데?
어, 이 오든?
어, 오든 좋아.
그래서 제 한번 보겠습니다.
야, 나 저거 나왔다. 보라색 카드. 가자.
저도 그레이브 본으로 뽑겠습니다.
가자. 아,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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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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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야?
도란?
어, 저거 좋다고 제
야, 아니,
아,
방에서 지금
야, 토란
어, 저
좋대요.
좋다는데?
지금 탱커라고 엄청 좋대요.
좋대요. 어, 좋다는데요?
아, 아 그래?
아, 이러면 제가 뿌듯해지죠.
야, 인기 캐릭 일 등이래, 얘.
저 친구 부활한다고 하네요.
아, 저 너무 좋아요. 어, 너무 재밌어요.
가차가 제일 재밌다잉, 그지?
역시 게임에선 가차죠.
약간
아니, 근데 우리 그 길드에 들어와 계신 분들 진짜 엄청 잘 키웠어, 캐릭터들. 한 번씩
음.
장난 아니에요.
이렇게 눌러서 봐봐. 진짜 와.
보면 막
그리고 팔, 여기
아니, 십,
십오 장난
팔, 야, 더
와, 뭐야?
아니에요.
까로기님 십사 다시 십, 낭만님
와, 여기 십육 다시 삼십이도
아, 십육?
십육 다시 삼십이.
있는데? 와.
와. 와,
와.
와.
야돈님 이십이 다시 육십.
<gasps>
이십이 다시 육십 뭐야? 아니,
뭐예요?
와, 진짜 대박이다.
뭐야. 아니, 우리 여러분들 미쳤다.
아니,
아니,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진짜.
이십이.
잠깐만. 여기서 있잖아. 내가 이제 팔 스테이지거든. 나는
네.
응.
이제 팔 스테이지 밑으로는 내보내야 된다고 생각해. 어떻게 생각해?
네?
그럼 저희 장로는
저는요?
하이요도, 아, 아.
<laughs>
저는요?
아니, 그게 아니고. 아, 너무 안 하신다, 플레이를. 아.
저는
아, 아.
님 별풍선 다섯 개 냐.
아니, 팔 다시 십육은 좀.
저 그러면 저, 저 팔 다시 십육까지 일단 만들어 볼게요.
아, 님은 진짜 하셔야 되고요. <laughs>
네, 네.
<laughs>
아니, 다른 분들은 이렇게 많이 했는데, 어? 우리는 이제 방송 시간이 열 시간씩 되다 보니 잘 못하는 것도 있, 있긴 합니다, 여러분.
그쵸, 그쵸.
아, 나 근데 방송하는 시간 빼고 다 했다, 레알.
음, 음.
진짜.
저도요. 정말.
넌 진짜 그런 것 같아.
<laughs> 아, 머쓱, 머쓱. 아, 그만큼 재밌었다.
머스, 머스. 아, 인정.
그만큼 참을 수가 없었다.
아, 인정합니다.
라는 거죠.
그쵸.
우와!
아니,
우와, 지금 제가 램을 데리고 게임을 잠깐 해봤거든요? 너무 예쁜데? 램 호치호치 미쳤다. 채찍으로 때리는데요?
그 램이라는 친구도 좋은데 진짜 에밀리아가 너무 좋아요.
응. 가 진짜 국밥이야.
어.
레알.
램.
시작부터 적을 딱 하고 얼리고 시작합니다.
근데 나는 여기 보면은 이런 거
오.
오!
재밌던데? 이런 퀘스트 같은 거 다
있는데? 미쳤다.
맞아요.
재밌더라. 아레나도 재밌고.
맞아요. 아레나도 있고 뭔가 스테이지를 깨다 보면 퀘스트가 열리는 거 아세요?
어.
그러다 보면은 약간 미니게임 같은 스테이지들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어?
퍼즐이나
언제? 나, 어,
오.
게임들이 열려요.
난 안 해봤는데? 어디서? 어, 나 이거 했네. 뭐야?
거기서 들어가서 환상의 주머니라는 게 있어요.
음.
거기에 혼란의 숲, 어둠의 침입 이거.
어. 우와, 진짜 게임이네? 뭐, 뭐야, 뭐야, 뭐야.
이렇게 탕! 이런 느낌으로다가 좋은 점이 뭔가 스테이지가 막혀도 할 게 많으니까 이런 거
아, 뭐야 이거? 우와, 우와. 오.
근데 맞아.
즐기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고양이 안 돼, 내려와.
오. 어, 애빵인데? <laughs> 오.
그쵸? 완전 애니팡이에요. 키라타임.
저희 벌써 거의 두 시간 한 거 아세요?
<gasps> 어머 세상에.
어머. 진짜 시간 가는 줄
<laughs>
아니 <laughs> 여러분들도 놀랬죠?
몰랐어.
시간 왜 이렇게 갔는지. 와, 미쳤다.
어, 들어가자마자.
그치만 너무 재밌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시죠.
네, 좋아요.
좋습니다.
역시 게임의 꽃은 가차다.
맞다.
아유, 고생했습니다.
아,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아, 다들 고생했어요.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들.
감사합니다. 어, 오늘 꽤 많이 했는데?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 안녕.
아, 근데 에밀리아 진짜 이쁘다. 완전 내 취향.
레알 인정.
인정.